한동훈의 러닝메이트 올림픽 사격 황제 진종오에 대해 알아보자. 1979년 9월 24일 강원도 춘천 출생, 경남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체육학 박사과정을 수료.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시작으로 올림픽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와 세계선수권대회 금메달 5개, 아시안게임 금메달 3개 등 수많은 메달을 따내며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었다. 윤석열 대선 후보 시절 윤석열과 함께 여는 스포츠 르네상스 시대 행사에 참석해 체육인들에게 지난 5년은 힘든 시기였다. 원래 하나인 체육을 엘리트 체육 대 반엘리트 체육의 진영으로 갈라놓은 게 현 정부 체육의 가장 큰 실패라고 문재인 정부를 비판했다. 2024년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의 인재 영입으로 국민의힘 비례대표에 출마, 국회의원에 당선되었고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한동훈의 러닝메이트로 청년 최고위원에 당선되었다. 국회의원 신분으로 최근 파리올림픽 사격 남자 10m 공기권총 결승 SBS 해설자로 나서기도 했다. 이재명이 올린 사진을 보고 방탄국회 입법독주 의회장악, 표적은 어디인가라며 명사수는 명사수. 권미리와 결혼 7년 만에 이혼 아들 한 명을 두었고 2018년 재혼한 김희은과의 사이에도 아들 한 명이 있다.